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튜입니다. 한가한 오후네요 여러분. 아, 오늘은 여러분 제가 음, 우리 고마운 우리 형, 우리 형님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laughs> 찍어볼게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우리 형님 영상을 찍어가지고 엄청난 디스를 했죠. 그랬더니 이제 강릉에 있었던 이제 구독자분들, 형님 친구들도 제 구독자들이 많거든요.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형이 야 제발 좀 내려달라고 막 그랬어요. 저는 솔직히 근데 그때 되게 속이 상해가지고 되게 이제 가슴이 안 좋았어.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왜 고마운 우리 형이냐, 이걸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부모 마음은 다 똑같아요. 제가 삼형제 중에 둘째인데 저는 외국에 살다가 이 년 만에 들어왔잖아요. 자주 못 왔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면은 한 천만 원 이상씩 이렇게 뿌리고 가요. 쫙 용돈도 많이 드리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굉장히 상심해 있으니까 저희 어머니도 마음이 안 좋은 거야. 근데 우리 형은 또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제 욕을 하는 거야. 근데 저는 그 앞에서 그럽니다. 아, 다 제 탓입니다 어머니. 딱 그래요. 그 어머니가 이렇게 봐도 이제 레벨의 차이가 좀 나고 저는 좀 측은해 보이는 거야 엄마가. 얘가 내 둘째 아들인 어? 두부가 이 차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어? 차, 차도 못 빌리고 아버지 산소도 못 가고, 아버지 산소를 딱 깔았죠. 그렇게 괄시당할 놈이 아닌데, 그러니까 엄마가 마음에서 이 측은지심이 나오는 거야. 측은지심. 그러니까 엄마가 우리 형한테 뭐라 막 그래요. 어, 너는 어, 오래간만에 온 동생한테 왜 그렇게 인색하게 구냐. 어? 걔가 이 년 만에 와가지고 갔으면은 그까지 차 얼마나 된다고 막 엄마가 막 싸붙였어요. 저는 거기서 여러분 굉장히 불쌍한 척을 합니다. 그래서 엄마 나 갈 거야 그래요. <laughs> 제가. 그랬더니 어머니가 다섯 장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세요? 그래서 저는 우리 형님한테 참 고맙습니다. 어, 다섯 장 땡겼잖아요. 아유, 누가 오천만 원 그냥 줍니까? 인생은 연극입니다. 연극. 그래서 제가 아, 해갖고 이제 막, 막 아픈 척, 아, 속상한 척 하니까 저희 어머니가 이제 이 측은지심이 생긴 거지. 그래갖고 이 가게를 셋업이 된 겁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어머니가 또 더 측은, 측은지심이 나는 거야. 왜? 아, 이놈이 청소도 안 하는 놈이, 제가 이제 열심히 걸레를 막 하루에 삼십 번씩 빨아갖고 막 하고, 어머니가 며칠 와서 이렇게 보고 계셨거든요. 또 어머니는 제 실력을 아십니다. 제가 another level인지. 막 하니까는 어머니는 신나신 거야. 그래도 뭐 그 먼 거리를 혼자서 전철을 타고 오세요.
그래갖고 뒤에서 앉아 계셔. 근데 바쁜데 뭐 도와줄 게 뭐가 있습니까, 어머니가. 그래서 제가 막 혼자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정신없이 일을 하면요, 어머니가 또 미안해. 아이고 괜히 저 가게 차려줘갖고 우리 아들 고생시키는 거 아닌가. 또 그 측은지심이 듭니다, 여러분. 그럼 제가 어머니 사랑합니다 딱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고마운 우리 형 김두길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제 오늘도 한 이십만 원 벌었습니다, 여러분. 손님이 음, 지금까지 한 삼사십 명 정도 왔다 가신 것 같아. 정식 오픈한 지는 이제 삼, 사일 됐거든요. 내일 간판을 답니다, 여러분. 근데 어, 만족도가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정도 돼요, 진짜로. 그리고 손님들이 굉장히 만족해하고 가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그래요. 우선 돈 따라가기보다는 한 두세 달 정도는 하루에 뭐 한 세네 명, 네다섯 명씩만 이렇게 만족해서 보내면은 아, 곧 꽉 찰 것 같습니다. 또 금방 소문이 나요, 또 한국은. 그래갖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이게 참 우리 어머니가 이거 보시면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머니 저한테 너무 오셨습니다. <laughs> 근데 뭐 제가 그거 뭐 떼먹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또 어머니가 음, 그런 건 있어요. 무이자로 주시니까 제가 이제 알아서 챙겨 드려야죠. 안 그렇습니까? 저는 여러분 빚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은혜든 원수든 대로 받으면 말로 갚는 성격입니다, 여러분. 어머니한테 잘할 거예요. 효자, 효자 아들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형님 관계자분들, 우리 형님 너무 나무라지 마세요. 아, 우리 형님 이번에 또 승진됐다고, 팀장 됐다고 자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김팀, 김 팀장 축하해요 딱 그랬더니 또 기분 좋게 허허허 웃으면서 개업하라고 한 오십만 원 정도 주고 가셨어요. 예, 한국 오니까 사람들이 다 너무 순진한 것 같아요. <laughs> 우리 형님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걸로. 그래갖고 지금 제가 뭐 아시다시피 사업은 자기 돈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열받으면 보증금 빼갖고 말레이시아로 가는 수가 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돈 담그면요 끌려다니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까지 말리티비였습니다. 아, 이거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laughs> 근데 뭐 솔직한 말로 여러분, 저한테 뭐 오천만 원 정도는 큰 돈이 아닙니다, 솔직히. 자신도 있고 금방 벌어요, 또 돈은. 근데 제가 욕심이 없어요, 욕심이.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만족도도 크고 마음이 부자예요, 마음이.
어, 말레이시아 집 있고 한국에도 집 있고, 어? 말레이시아 미용실 있고 여기도 미용실 있는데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진짜 비엠더블유 한 삼천만 원 주고 중고 하나 뽑으려 했어. 근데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제가 여기 뭐 애들이 있습니까? 애인이 있습니까? 마누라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전철 열심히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하루에 어, 왕복 삼천 원. 돈 쓸 데가 없어요. 엄마 집 가면 엄마 밥 주고 술 주고 과일 주고 홍삼도 챙겨주시고 수삼도 챙겨주시고 잘 먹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 생활이 많이 외로워요. 말레이시아에서는 그래도 인기 스타였는데 아, 많이 외롭습니다. 친구도 없고 뭐 또 친구도 있지만 뭐 전화해갖고 뭐 바쁜데 소주밖에 더 먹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많이 외롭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매일 영상을 켜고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외로움은 얼마 안 갈 것 같아요. 곧 좋은 일 많이 <laughs> 생길 것 같습니다. 아, 한국에 또 미인들이 많잖아요. 다음에 좀 이쁜 분들 계시면은 카메라 앞에 초대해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뿌잉 뿌잉 콕콕콕 웃고 삽니다. 힘들어도 여러분. 내가 웃어도 웃는 게 아니야. 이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도 웃어요, 여러분. 웃어야 복이 옵니다, 여러분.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한국 굉장히 더워요, 지금. 저는 에어컨 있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